인간과 복제 인간이 혼재된 2049년. Like 인간의 통제에서 벗어난 복제 인간들을 추적하는 블레이드 러너 K. If benefit, it's not my 그리고 그가 한 남자를 찾아온다. 35년 만에 리데커드로 분한 해리슨 포드. 그와 함께 s f 의 걸작 자 블레이드 러너가 돌아왔다. 시간의 공백을 깨고 다시 시작되는 전설, 당시엔 먼 미래였던 2019년을 배경으로 했던 원작, 그로부터 30년이 지난 미래도시에서 새로운 이야기들이 시작된다. 전설과 대세 공제로 실행된 영작의 귀환 전 세계가 기다려온 바로 이 영화 블레이드 러너 2049 커밍순에서 만나보자 파괴되어가고 있는 지구 인간은 다른 행성으로 이주를 위해 복제인간을 만든다 그러던 어느 날 경찰 데코드에게 막대한 임무가 주어진다 인간의 통제를 벗어나 지구에 잠입한 네명의 복제인간 그들을 찾아내야 한다. 수명을 늘리기 위해서 반란을 꿈꾸던 복제인간들, 데커드는 그들을 하나둘 처리한다. 살기 위해 발버둥 치는 복제인간과 오로지 필요에 의해서만 그들이 움직여주길 바라는 인간들, 서로 다른 욕망은 최후를 맞는다. Like, tears. 영화는 유한한 삶을 사는 복제 인간에 대한 연민과 함께 인간이란 무엇인가라는 철학적 메시지를 남긴다. 이후 미래를 그린 수많은 작품에 영향을 미친 블레이드 러너 현재까지 SF 영화의 바이블로 해제되고 있다. I have Revolutionized the way we view science fiction. 후속작은 할리우드의 신의 거장 드니 빌네브가 메가폰을 잡고 현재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 라이언 고슬링이 주연을 맡았다. 혼돈의 2049년 여전히 지구상에 존재하는 두 종류의 인류. 케인은 복제인간을 좇는 블레이드 러너다. I would much prefer that to the alternative. Every leap of civilization was built off the back of slaves. Replicants are the future, but I can only make so many. I had the luck, and he has the key. 자신과 복제인간 사이에 어떤 비밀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게 되고 K는 우주정복을 꿈꾸는 월레스의 공격을 받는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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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무슨 이유에서인지 K의 목숨만은 건들지 않는 월레스 일당 He's got every gun in city. I've got you. 오랫동안 감춰져 있던 복제인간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 사건을 추적하는 K 그리고 하나의 단서를 찾는다 What you saw didn't happen. Yes, 그러나 케인은 자신을 둘러싼 모든 것들에 의문을 품고 그 의문의 열쇠를 쥐고 있을 만한 사람을 찾아간다 scramble the records we were being hunted i 숨겨진 비밀의 실체는 무엇일까 i know you're here 위험을 무릅쓰고 진실에 다가서는 케 i always told you y o u r e s p e c i a l 유코 감춰져 있던 엄청난 비밀의 실체와 마주하게 되는데 과연 케가 품고 있던 비밀은 무엇일까 the future of the species is finally u n earth e d 영화, 블레이드러너 2049에서 확인해보자.